몰라, 아까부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뭔 소리야?
뭐야?
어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어느 날 밤, 그날도 다린이는 곤히 잠을 자고 있었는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정체 모를 소리에 서서히 잠에서 깨는 다린.
이게 무슨 소리지?
알 수 없는 소리는 계속해서 들리고
왜 도와달라는 거야? 아, 무서운데 나가볼까? 아니야. 엄마가 함부로 밖에 나가는 거 아니라 그랬어. 아, 나는 안 들린다. 나는 안 들린다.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소리는 더욱더 선명해지는데
나는 안 들린다. 나는 안 들린다. 아, 진짜!
결국 다린이는 밖에 나가보기로 결심하게 되고 그렇게 살금살금 조심히 방을 빠져나오던 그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최다린, 나야, 정신 차려.
소리의 정체가 나린이?
아, 깜짝이야. 누나 왜 여기 서 있어?
아니, 그게.
혹시 누나가 도와달라 그런 거야?
어? 너도 그 소리 들었어?
헉, 누나도?
그렇다.
아니, 자는데 누가 도와달라고 해서 나왔지.
나린이도 소리를 듣고 밖에 나온 것이었다.
안 되겠다. 엄마 아빠 깨워서 나가봐야겠다.
결국 엄마 아빠를 깨우러 가는 나다린.
엄마, 엄마, 일어나봐.
아, 왜 그래?
마당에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
마당에 왜?
누가 자꾸 도와달래.
응? 누가 도와달라 그러는데.
몰라, 아까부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뭔 소리야?
뭐야?
오빠 혹시 도둑 아니야? 도둑이 막 담 넘다 떨어져가지고 다친 거 아니야? 빨리 나가봐. 빨리 나가봐.
도둑인데 어떻게 나가?
그렇게 우리는 후라이팬으로 무장을 하고 마당으로 나가보게 된다.
하나린, 최다린, 너는 절대 나오면 안 돼. 여기 꼼짝 말고 있어. 뭐 무슨 일 생기면 바로 경찰에 전화해. 알았지?
응.
무섭지만 한 걸음 두 걸음 소리의 정체를 밝히러 가던 그때!
누구야? 누구야?
처음 보는 낯선 사람 때문에 두려움은 더 커지는데.
절로 가.
놀라지 말아요. 해치지 않습니다.
너 누구야? 누구냐고?
저는 30년 뒤 미래에서 온 미래인입니다.
미래?
오빠!
믿지 마. 미래는 무슨 미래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낯선 사람의 말이 쉽게 믿어질 리 없는데
당연히 못 믿으시겠지만 정말입니다. 지금 30년 뒤 미래에 큰일이 생겼어요.
무슨 큰일? 무슨 큰일?
우주의 조난자가 발생해서 긴급하게 수술을 해야 하는데 의사가 없습니다. 게다가 운석이 지구를 충돌할지도 모르는 아주 긴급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도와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과학자도 아니고 의사도 아닌데.
그건 걱정 마세요. 30년 뒤 미래에선 여러분들이 의사고 과학자입니다.
누가? 나린이? 다린이?
지금 그걸 좋아할 때가 아니잖아.
의사래잖아. 어?
지금 그런 걸 얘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제발 서둘러 주세요.
아니, 당신이 진짜 미래인인지 어떻게 믿냐고 우리가.
의사래잖아.
조용히 해.
엄마, 나 미래의 과학책에서 이 아저씨 본 거 같아.
야, 그건 책이고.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아, 알았으니까 좀 기다려봐요. 좀 생각 좀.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반드시 안전하게 돌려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모두 사라지고 말았다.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아, 옷도 바뀌었어. 여기 어디야? 어?
어디야 여기?
벌써 미래인가?
조금만 기다리시면 여러분을 안내해줄 도슨트가 올 겁니다. 도슨트의 안내에 따라 지구를 꼭 구해주십시오.
아, 그래. 그럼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건가?
잠시 후 어리둥절한 저희 앞에 정말 도슨트가 나타나고 미래로 가는 게이트가 열립니다.
2051년에 도착했습니다.
벌써요?
너무 멋진 미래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우와!
이곳이 바로 2051년 하이퍼루프 탑승장입니다. 하이퍼루프는 시속 1300km의 속도로 달리는 교통수단입니다.
1300km요?
네, 1300km입니다.
와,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 속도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무려 약 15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15분.
네, 우리 다리님 눈이 땡그레지셨네요. <laughs>
부산까지 15분이면 갈 수 있다는 하이퍼루프 탑승해 볼까요?
이야.
그럼 우주관제센터로 출발하겠습니다.
우주관제센터라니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 오!
엄마, 여기 진짜 가는 거 같은데?
진짜 가요.
진짜 가요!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도킹 스테이션까지 저희와 함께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바깥 모습에 저희 모두 신기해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동안 도킹 스테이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머, 저 멀리 저희를 우주관제센터로 데려다줄 우주선이 와요. 이제 여기서 도킹 후 진짜 우주관제센터로 떠납니다.
Spaceship이 도착했습니다. 도킹을 시작합니다. 대기권을 돌파합니다. 흔들림에 유의하세요. 곧 우주관제센터에 도착합니다.
드디어 우주관제센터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와, 이렇게 우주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정말 멋있죠?
아니, 근데 지금 왜 저만 여기 있죠? 토니님이랑 우리 나리 다린이는 어디로 사라졌어요?
그러게요.
혹시 오다가 떨어졌나?
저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토니님과 나다리님께서 일일 요원이 되어 근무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어디?
아니, 이 사람들이 말이야. 나만 빼놓고? 도슨트님이 안면인식 시스템으로 문을 열어주시는데요. 어머, 다들 저기 있네요.
환영합니다. 저는 이곳 우주관제센터의 캡틴입니다. 이곳 우주관제센터에서는 초고속 네트워크 기술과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총 3가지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중요한 곳에서 나다린과 토니님은 어떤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죠?
또한 이곳에선 토니님과 나리님 그리고 다리님께서 저희 일일 요원이 되어 무인 드론을 통해 지구의 생태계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아하, 드디어 저희가 지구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너무 멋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지금 바로 지구로 귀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엥? 벌써요?
아쉽지만 저희는 이제 다시 지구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벌써요?
네, 벌써요.
진짜요?
네, 지금 운석이 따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운석이 따라오고 있대요. 이번에야말로 진짜 지구를 구할 차례인가 봐요. 그럼 우주 셔틀 탑승장으로 가볼까요?
네, 이곳이 바로 우주와 그리고 지구, 해저도시를 연결하는 우주 셔틀
아, 진짜 우주
아,
탑승장입니다.
셔틀.
지금 영화에 나오는 우주선 하고 또,
진짜 거기 같아요, 여러분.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우주 셔틀을 타고 해저도시로 이동해볼까요?
예, 예. 지금 가나요?
지금 갑니다.
예, 가시죠.
출발!
예, 예.
갑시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3, 2, 1.
출발!
운행 속도 최대. 수직 하강 시작.
드디어 대기권 안으로 진입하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기체가 너무 많이 흔들리고 밖에 큰일이 난 것 같아요.
토네이도 속에 고립된 생존자를 구조해야 합니다.
저희가 만난 게 토네이도래요. 토네이도 속에 갇힌 조난자를 지금 바로 구출하러 가야 합니다.
모든 드론 접속 완료.
어? 저기 조난자가 보여요.
생존 캡슐을 찾았습니다. 구조를 시작합니다. 생존자 이상 무.
이제 조난자를 치료해줄 일이 남았습니다.
생존자 구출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렇게 조난자를 의무실로 옮겼습니다.
왜 여기 누워 계세요?
네, 여러분, 이분이 누구시죠?
조난자?
네, 맞습니다.
네.
환자 상태는 vital 120에 80, 체온 36.2도 정상, 전신 MRI 검사 진행.
그렇게 환자 상태를 정밀 진단했는데요.
좌측 무릎에 골절상이 발생.
이제 이 무릎 골절상을 치료하기 위해 우리 다리님께서 의사가 되어주셔야 되는데 가능하시겠어요?
네. 어머, 미래 의사가 달인이었나봐요.
네, 수술은 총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인 환자의 환부를 정밀 가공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단계까지 모든 치료를 마친 우리 달인이 정말 명의인데요.
네, 성공적인 수술 축하드립니다.
다린아, 네가 30년 의사구나.
부럽다, 부러워.
이렇게 다리님께서 수술을 진행해 주시는 사이 저희는 하이랜드 해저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런가요?
해저도시는 어떤 모습일지 같이 한번 가볼까요?
우와, 위에 봐봐, 아니다.
이곳은 홀로그램 네트워크 기술로 화상회의를 하는 공간인데요. 과연 회의 결과는 어떨까요?
운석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막을 수 있답니다, 운석을.
네, 이렇게 회의 결과 중력장을 발생시켜 운석의 경로를 바꾼 안으로 결정됐는데요.
네. 네.
이 중요한 임무를 여러분께 부탁드릴 것
예, 예.
할 수 있을까요,
같습니다.
아, 그런 막중한 임무를.
저희가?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신 있으시죠?
아, 그럼요.
네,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미션을 수행하러 텔레포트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오늘 임무 중 제일 중요한 임무, 운석으로부터 지구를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곳 텔레포트룸은 SK텔레콤의 독자적인 MR 기술을 통해 3차원 공간을 실감나게 인식하는 메타버스를 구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구를 꼭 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은 응원해주세요. 그럼.
저도요! 저도 구할게요!
자, 그럼 지구 구하러 출동!
컨트롤러를 이용하여 화살표까지 이동해 보십시오.
이렇게 손으로 잡고 돌리면 와우, 진짜 멋있어요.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보는데 저쪽에 목표물이 보입니다. 운석 경로 변경 성공!
Mission complete.
우리가 지구를 구했어. 우리가 지구를 구했어, 얘들아.
아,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가 못 구할 줄 알았어, 지구를? 에?
근데 그나저나 집에 어떻게 가?
우리 여기에서 살자.
아, 뭐? 일로 와, 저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우리 여기에서 살자. 왜요?
여기 오세요. 여러분도 SK텔레콤 미래체험관 T.um 꼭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와보세요.
네.
진짜로.
꼭, 꼭, 다리나. 재밌었다고 얘기해줘야지.
진짜 엄청 재밌었어요.
네.
지구를 구하니까.
엄청이 아니고 짱짱짱이었어.
짱짱.
어?